자, 여기 보시죠. 이거 말고 많죠. 이 뒤도 그러고요. 말고 있습니다. 오, 많습니다. 이렇게 잘 보세요. 또 가겠습니다. 상황버섯. 보십시오. 우와, 많죠. 쪼르륵 이렇게 골라있죠. 요, 요, 또 여기가 있습니다. 이거 다 따가겠습니다. 오케이. 이 산속에 나무를 누가 이렇게 다 해놨죠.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? 여기 보시면요. 구멍 있죠? 구멍, 그죠? 이게 멧돼지가 새끼 친 거예요. 멧돼지가 안에 새끼를 키웠어요. 응? 자, 또 하나 더 차가워서 좋죠. 따가 하겠습니다. 저기 좀 보시죠. 많죠, 이렇죠. 오늘 별로 수확이 없어가지고 이거 좀 뜯어 하겠습니다. 이건 높은 데는 무서워도 못 올라가고 낮은 데만 뜯어 하겠습니다. 낮은 데거라. 우리가요 지금 길을 한참 헤매고 있어요. 집에서 끌어맞게 다행이지 안 끌어서 고생할 뻔했어요. 딴 데로 갈 뻔했어요. 일리 가겠습니다. 자, 오늘 처음 보면 처음. 아까 썬 거 하나 보고 집 송상, 아, 큽니다 이거. 오, 송상. 오늘 또 이렇게 송상 왜 이렇게 반갑죠? 한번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하나 땄습니다. 오늘 숨 엄청 찹니다. 오늘 헤매느라고 길 잃어버려 갖고 해서 저 송상화. 좋습니다. 이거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오늘 한 송라 좀 많이 땄습니다. 한 300g 따불고 송상화도 한 2kg 따고요. 오늘 잘 됐네요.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자, 그럼 내일 모레 또 뵙겠습니다. 오늘 이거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.